한순간 달라진 남자의 태도에 마음이 크게 흔들린 적 있으신가요? 다정하던 사람이 갑자기 멀어질 때 당황과 불안이 몰려오지만 사실 이때야말로 여성의 매력이 더 빛날 수 있는 순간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갑자기 멀어질 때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비밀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남자의 심리를 이해하면 그 차가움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매달림 대신 여유로, 집착 대신 긍정으로, 그리고 나 없이는 안 된다가 아닌 나 없어도 빛나는 여자로 서는 순간 남자는 다시 끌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비밀을 구체적인 방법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남자가 갑자기 차갑게 식는 순간 그 진짜 이유. 사랑이 한창 뜨겁다고 생각했던 순간 남자가 돌연 차갑게 식는 모습을 경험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이런 변화가 더 당혹스럽게 다가오지요. 어느 날까지는 자주 연락을 주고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보던 사람이 갑자기 무심한 태도를 보일 때 여성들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스스로를 책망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남자의 심리적 배경이 있습니다. 남자가 갑자기 멀어지는 데에는 단순히 사랑이 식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흔히 남자의 사냥 본능이라는 말이 있듯 얻기 전에는 적극적으로 다가서지만 얻고 난 후에는 긴장이 풀리며 애정 표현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씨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그는 연애 초반에는 아내가 될 사람에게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걸었지만 결혼을 약속하고 나서부터는 연락이 줄고 무뚝뚝해졌습니다. 이는 마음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안정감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자신만의 공간을 다시 찾고 싶어지는 심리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남자 스스로의 부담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일과 가정, 경제적 책임이 커지는데 이때 여성의 기대가 더해지면 그는 무의식적으로 도망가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중년의 남성일수록 자신이 지켜야 할 체면과 압박이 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거리를 두며 숨을 고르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럴 때 여성이 불안한 마음에 집착하거나 추궁하면 남자는 더 차갑게 굳어버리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남자가 차가워지는 순간이 반드시 관계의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는 자기 감정을 정리하고 여유를 되찾으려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성이 그 과정을 거절로 받아들이고 조급하게 대응할 때 생깁니다. 왜 이렇게 변했어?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 라는 질문은 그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한편 성적인 측면에서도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중년 남성은 신체적 변화로 인해 성욕의 기복이 심해지고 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 갑작스레 흥미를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여성이 서운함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오히려 가볍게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는 태도가 관계를 지켜냅니다. 남자는 자신이 부담 없이 다가설 수 있다고 느낄 때 다시 불타오릅니다.
정리하자면 남자가 갑자기 차갑게 변하는 순간은 대부분 심리적 압박, 자기만의 공간에 대한 욕구, 그리고 신체적 기복이 겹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중요한 건 그때 여성의 반응입니다. 당황하거나 매달리기보다 차분히 상황을 받아들이고 여유 있는 태도를 보여줄 때 오히려 남자는 다시 마음을 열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스스로 떠올려 보시면 해답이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이. 매달리면 끝. 남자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치명적 실수. 남자가 차갑게 식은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반응은 아마도 그를 붙잡아야 한다일 겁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서 많은 여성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반복하거나 왜 연락이 없어? 혹시 다른 여자가 있는 거야? 라는 말을 쏟아내면 남자는 더 큰 벽을 세우고 멀어져 버립니다. 매달림은 곧 나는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이는 남자에게 매력보다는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박 여사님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녀는 교제 중이던 남자가 점점 연락을 줄이자 불안에 사로잡혀 하루에도 수차례 전화를 걸고 답장이 늦으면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점점 더 거리를 두더니 결국 관계를 끝내버렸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는 그녀의 끊임없는 확인 요구에 숨이 막혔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박 여사님의 사랑은 집착으로 보였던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달림이 남자에게 자유를 잃는다는 압박감을 준다는 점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들은 자신의 삶의 공간과 리듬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여성이 불안에 못 이겨 그 공간을 침범하면 남자는 본능적으로 도망칠 구멍을 찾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반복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지나친 집착은 오히려 상대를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라는 점입니다. 성적인 관계에서도 이 원리는 비슷하게 작용합니다. 남자가 잠시 거리를 두고 싶어 할 때 여성이 오히려 성적으로 매달리면 그는 더욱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나를 원하지 않는 건가? 라는 불안감이 쌓일수록 억지로 관계를 요구하는 태도는 매력보다는 피로감을 줍니다. 남자는 자신이 자발적으로 다가서고 싶을 때 불꽃을 다시 지피는 존재이지 끊임없이 요구를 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럴 때 가장 현명한 방법은 오히려 한 발 물러서 여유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괜찮아, 네가 편할 때 연락해라는 짧은 한마디가 때론 수십 통의 전화보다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남자는 자신이 구속받지 않고 다시 선택할 자유가 있다고 느낄 때 되레 돌아옵니다. 그리고 여유 있는 태도 속에서 여성을 더욱 새로운 매력으로 바라보게 되죠. 결국 남자를 붙잡으려 매달리는 순간부터 관계는 균형을 잃습니다. 반대로 여유와 자신감을 잃지 않고 당당히 서 있는 여성에게 남자는 다시 끌립니다. 중요한 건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나를 잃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여유, 그 힘이야말로 남자를 되돌리는 가장 강력한 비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랑 앞에서 매달렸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결과는 어땠는지 떠올려 보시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삼. 숨고르기 전략. 무심한 듯 여유가 더 자극적이다. 남자가 차갑게 변했을 때 많은 여성들이 본능적으로 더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필요한 것은 오히려 숨고르기입니다. 무심한 듯 여유를 보여주는 태도는 단순한 인내심을 넘어 남자에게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남자는 자신이 당연하게 여겼던 존재가 잠시 거리를 두고 차분히 서 있는 모습을 보면 본능적으로 다시 끌려오기 시작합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육 세 이모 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교제 중인 여성과 갈등이 생길 때마다 스스로 거리를 두며 연락을 줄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여자친구는 그때마다 알겠어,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해라며 더 이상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오히려 그 여유로운 태도 속에서 더 강하게 그녀를 다시 찾고 싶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무심해 보이지만 사실은 단단한 자신감을 보여준 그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자극한 것이지요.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연락을 끊거나 냉정하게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내 삶의 균형을 지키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멀어질 때 괜찮아, 나는 오늘도 나답게 살아라는 메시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친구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남자에게 강렬한 대비 효과를 줍니다. 그는 나 없이도 저렇게 빛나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다시 관심과 욕망을 느끼게 됩니다. 성적인 면에서도 숨고르기 전략은 큰 힘을 발휘합니다. 끊임없이 요구하지 않고 오히려 여유 있게 기다릴 줄 아는 여성은 남자에게 더 매혹적으로 다가옵니다. 관계의 긴장감은 항상 약간의 거리감에서 생겨납니다. 무심한 듯한 여유가 남자에게는 도전이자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내가 다시 다가가지 않으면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불안이 그를 다시 뜨겁게 만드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숨고르기 전략은 단순한 방치가 아닙니다. 무심해 보이되 여전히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남자의 마음을 다시 불타오르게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랑의 긴장감을 잃어버린 순간 어떤 태도를 취하셨나요? 그때의 선택이 관계를 어떻게 바꿨는지 떠올려 보시면 이 전략의 의미가 더 와 닿을 것입니다. 사. 대화 톤 하나로 남자의 마음을 다시 흔드는 법. 남자가 차갑게 식어 있을 때 우리가 쉽게 놓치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대화의 톤입니다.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의 마음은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차갑게 변한 남자의 마음을 다시 흔들려면 말의 내용보다도 따뜻하고 안정적인 톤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 여사님은 남편이 퇴근 후 늘 무뚝뚝하게 대하는 것이 서운했습니다. 처음에는 왜 이렇게 말이 없어? 내가 뭐 잘못했어? 라며 날카롭게 물었지만 그럴수록 남편은 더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낮추고 부드럽게 마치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오늘 하루 많이 힘들었지? 괜찮아, 그냥 내 얘기 듣고 싶어서. 이 한마디에 남편은 갑자기 눈빛이 달라졌고 조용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은 특히 자존심이 강하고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꺼립니다. 이때 여성의 말투가 날카롭거나 조급하면 그는 방어적으로 굳어버립니다. 반대로 여유있고 따뜻한 톤은 남자의 경계를 풀어주고 다시 다가서고 싶게 만듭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부드럽고 공감 어린 말투는 남성의 긴장을 낮추고 애착을 강화하는 효과가 크다고 밝혀졌습니다. 대화 톤은 성적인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나랑 같이 있고 싶어? 라는 말도 요구처럼 들리면 부담이 되지만 장난스럽고 부드럽게 던지면 유혹처럼 느껴집니다. 결국 남자의 욕망을 자극하는 것은 말 자체가 아니라 그 말이 담긴 톤과 분위기인 셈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억지로 애교를 부리거나 인위적인 목소리를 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 어린 따뜻함과 여유가 담긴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중년 여성의 차분하면서도 포근한 말투는 남자에게 안전한 쉼터 같은 인상을 줍니다. 차갑게 굳었던 그의 마음은 그 순간 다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정리하자면 대화 톤은 단순한 말투 이상의 힘을 가집니다. 날카로운 질문 대신 부드러운 공감의 톤을, 조급한 요구 대신 여유 있는 초대를 건넬 때 남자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톤으로 사랑을 표현하시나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 직접 묻지 말고 은밀하게 알아내는 남자의 속마음. 남자가 갑자기 차갑게 식었을 때 많은 여성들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도대체 무슨 일이야? 무슨 생각하는 거야? 하고 직접적으로 묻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태도가 오히려 남자의 마음을 더 다치게 만듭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심리를 드러내는 것을 꺼리고 추궁을 당할수록 방어적으로 굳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의 속마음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은밀하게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최 여사님은 연애 중인 남자가 갑자기 무뚝뚝해지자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직접적으로 묻는 대신 그의 행동과 작은 습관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연락은 줄었지만 여전히 그녀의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고 만났을 때는 짧게라도 눈을 마주치려 했습니다. 그 미묘한 신호들을 통해 그는 여전히 그녀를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덕분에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남자의 속마음은 말보다도 행동, 표정, 태도에서 더 잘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 시선을 피하는지, 목소리가 낮아졌는지, 예전보다 신체 접촉을 줄였는지 등을 살펴보면 그의 감정 상태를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들은 직접적으로 감정을 말하기보다 작은 행동으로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대화보다는 행동의 패턴을 세심히 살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성적인 관계에서도 이 원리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직접 나랑 왜 멀어진 거야? 라고 묻는 대신 그의 태도 변화를 관찰하면 답이 보입니다. 스킨십을 회피하는지 혹은 오히려 더 가볍게 접근하는지에 따라 그의 욕망과 불안의 방향을 읽을 수 있습니다. 여성이 여유롭게 그 흐름을 감지하면 남자는 오히려 안심하고 다시 다가옵니다. 중요한 점은 남자의 속마음을 파악하는 과정에서 여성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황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면 그는 숨을 더 깊이 감추려 합니다. 반대로 은밀하게 관찰하고 그가 스스로 표현할 시간을 주면 결국 그의 마음은 저절로 드러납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려다 오히려 다투게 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를 떠올려 보시면 은밀한 관찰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육. 나 없이도 빛나는 모습이 남자를 다시 불타오르게 한다. 남자가 갑자기 차갑게 식었을 때 여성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나 없이도 충분히 행복한 모습입니다. 남자는 자신이 없으면 여성이 무너질 거라 생각할 때 부담을 느끼지만 반대로 그녀가 독립적으로 빛나는 모습을 볼 때 오히려 강렬한 매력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이 역설적인 심리가 관계를 되살리는 열쇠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윤 씨는 교제 중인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줄이자 서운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안감을 드러내는 대신 오히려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는 등 활기찬 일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웃는 사진을 본 남자는 다시 불안해졌습니다. 혹시 내가 없어도 충분히 즐거운 건가? 라는 생각이 그를 자극했고 결국 그는 다시 먼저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윤 씨가 매달리기는커녕 스스로의 삶을 풍성하게 가꾸는 모습이 남자의 마음을 다시 불타오르게 만든 것이죠. 중년 이후의 남성일수록 여성이 보여주는 독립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에 크게 끌립니다. 특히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신호는 남자에게 위기의식을 불러일으키면서 동시에 다시 붙잡고 싶다는 열망을 키웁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실제로 나의 삶을 가꿀 수 있는 진정한 자기관리에서 비롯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성적인 관계에서도 이 원리가 그대로 작용합니다. 남자는 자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여성보다 스스로도 충분히 매혹적이고 당당한 여성을 더 갈망합니다. 여성이 스스로를 꾸미고 여유 있는 태도로 다가갈 때 남자는 저런 여자를 다른 남자가 가져가면 어떡하지? 라는 본능적 불안을 느낍니다. 바로 그 불안이 다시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씨가 됩니다. 결국 나 없이도 빛나는 모습은 남자에게 가장 큰 자극이자 매력입니다.
여성이 자신만의 삶을 단단히 지켜낼 때 남자는 그 자유로운 빛에 다시 사로잡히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대신 스스로를 가꿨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그때 상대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떠올리면 이 전략의 힘을 분명히 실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칠. 무거운 집착 대신 남자가 중독되는 가벼운 긍정 메시지. 남자가 멀어질 때 여성들이 가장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는 지나치게 무겁고 집착 어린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왜 연락이 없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거야? 같은 말들은 의도와 달리 남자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반대로 가볍고 긍정적인 메시지는 그를 무장해제시키고 오히려 다시 다가오게 만드는 힘을 가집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사십칠 세 정 여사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교제 중인 남자가 바빠지면서 연락이 뜸해졌을 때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지? 힘내. 라는 짧은 메시지를 가끔 보냈습니다. 남자는 부담 없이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며 오히려 더 빨리 답장을 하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그녀가 보낸 건 집착이 아니라 응원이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그는 오히려 편안함과 따뜻함을 느낀 것이죠. 중년 이후의 남성들은 특히 책임감과 피로 속에 살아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겁게 매달리는 메시지는 그들을 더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나 가벼운 긍정의 말 한마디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웃음을 짓게 하고 다시 연결되고 싶다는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오늘 저녁엔 하늘이 예쁘더라, 내 생각났어. 같은 짧은 한 문장이 남자의 마음을 간질이며 다시 열리게 만듭니다. 성적인 관계에서도 이런 메시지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직접적으로 요구하거나 불평하는 대신 다음에 같이 좋은 음악 들으면서 와인 한잔 하고 싶네 처럼 여유 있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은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무겁지 않으면서도 기대감을 심어주기 때문에 그는 자발적으로 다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남자를 중독시키는 메시지는 절대 길거나 집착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볍게 툭 던지는 긍정의 말, 그 속에 담긴 따뜻함이 남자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떤 톤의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가요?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지키는 결정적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를 붙잡으려는 힘이 아니라 오히려 끌어당기는 여유입니다. 남자가 갑자기 차갑게 식는 순간에도 매달림 대신 차분한 숨고르기, 무거운 추궁 대신 은밀한 관찰, 그리고 집착 대신 긍정적인 메시지가 관계를 다시 살려냅니다. 결국 여유 있는 태도가 남자에게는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와 관계는 젊을 때와는 다른 지혜가 필요합니다. 불안한 마음에 조급하게 행동하는 대신 스스로의 삶을 풍요롭게 가꾸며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때 남자는 다시 불타오릅니다. 나 없으면 안 되는 여자가 아니라 나 없어도 충분히 빛나는 여자야말로 남자의 마음을 붙잡는 힘을 가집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멀어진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조급하게 매달리기보다 잠시 숨을 고르며 여유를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그 여유가 결국 상대를 다시 끌어당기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는 순간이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됩니다.